자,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나를 보좌화해요. 내가 평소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능력이 가득 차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봐요. 내가 기도의 사람이 되고 있으면 하나님의 힘이 넘치기 때문에 주변에 빛이 비춰져요. 이걸 보좌화라고 해요. 자, 이 보좌화의 축복을 누렸던 렘넌트는 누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 축복으로 어떤 응답을 받았을까요? 우리 같이 말씀을 통해 확인해 봐요. 자, 오늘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육 장 십 절 말씀. 아멘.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정치를 했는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다니엘이 너무 잘나고 멋지니까 시기하고 질투해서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기도하면은 죽이겠다 이렇게 법을 만들었는데 다니엘은 알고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오히려 세 번씩 전에 하던 대로 감사의 시간을 가졌어요. 결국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지금 어디죠? 유럽이죠? 원래 유럽은요, 복음이 일찍 들어갔어요. 초대교회와 제자들을 통해 로마가 복음화되고 로마를 통해 전국 세계의 유럽에 복음이 들어가게 됐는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은 이렇게 건물만 남고 교회가 텅텅 비어가고 사람들이 교회에 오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복음을 말하지 않아요. 유럽 교회가 자꾸 다른 것 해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교회가 점점 맨날 영의 세계를 모르고 복음도 말하지 않고 전도도 놓치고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싸움만 하다가 결국엔 성도들이 다 떠나가고 교회가 팔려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뭐 하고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모여갖고 사탄한테 기도하는 명상을 하면서 점점 사탄의 힘을 가져가고 있어요. 명상을 하는 곳이 곳곳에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명상을 해서 아, 나는 너무 좋아요. 나는 지금 너무 기분이 행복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하나님 없이 나를 찾고 기도를 하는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나라와 전국과 세계에 절에 모여갖고 외국인들이 몰려들고 있어요. 템플 스테이 같은 걸 하는데, 아, 이렇게 절을 하고 불공을 드리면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편안해집니다 하면서 외국인들과 어린이들과 세계 사람들을 지금 유혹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다 뭐예요? 우상숭배하고 귀신에게 절하게 하고 사탄의 힘을 빌리는 거죠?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에게 잡히게 돼요. 아무리 이렇게 하나님 없이 잘 살아도 결국에는 영적병에 걸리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를 꼭 알아야 돼요. 왜 교회가 힘을 잃어가고 있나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명상과 템플스테이에 빠져가고 있나요? 그거는 바로 우리 성도들, 우리 교인들이 정말 영적 힘을 가지고 복음과 전도를 가져야 되는데 그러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대에 렘넌트를 부르신 거예요. 정말 교회가 팔려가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겨 영적병에 걸려가는 시대를 살리기 위해 렘넌트를 부르셨는데 누가 렘넌트인가요? 사단을 이기신 참된 왕 그리스도가 주인된 사람이 렘넌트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가진 그 사람이 렘넌트예요. 또 뭐예요? 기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 렘넌트예요. 빛의 축복을 아는 사람이 렘넌트예요. 그래서 렘넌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괜찮아요. 살아남을 수 있어요. 나에게는 기도의 능력이 있어서 흑암을 꺾을 수 있어요. 이게 렘넌트예요. 나는 어디를 가든지 흑암 문화에 빠진 사람들을 살릴 영적 힘과 달란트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렘넌트예요. 그리고 나는 앞으로 이렇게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의 나와 같은 사람들을 살리고 제자를 세울 거예요. 이게 렘넌트예요.
이 렘넌트는 무엇을 해야 되나요? 매일 항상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을 얻고 보좌의 능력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거는 기도밖에 없어요. 자, 우리 렘넌트도 어떻게 기도하고 있나요? 그냥 하나님 뭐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나요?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렘넌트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모든 생각나는 것을 기도로 바꿀 수 있어요. 생각하는 것을 기도가 되게 하면 돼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무슨 생각을 했나요? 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나 오늘 어린이집 가기 싫어, 학교 가기 싫어 이렇게 혹시 생각했나요? 그러면 그걸 기도로 바꾸면 돼요. 하나님 오늘 어린이집 가야 되고 학교 가야 되는데 좀 가기 싫지만 하나님 영적인 힘을 주세요. 오늘도 학교 가서 어린이집 가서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또 무엇을 기도로 바꿀 수 있나요? 나의 호흡을 기도로 만들 수 있어요. 우리 렘넌트 숨 쉬죠? 숨을 쉬는데 편안하게 쉬면서 내뱉으면서 흑암결박 후 들이마시면서 성령 충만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요. 나의 생각과 호흡을 기도로 만들 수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러면 기도의 사람이 됩니다. 이 축복을 누렸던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정시 기도하면서 보좌의 축복을 누렸어요. 어떻게까지 기도를 했냐면 모든 것에 감사를 찾을 정도로 기도했어요. 법을 만들어서 죽이려고 했는데도 감사했어요. 이게 진짜 기도의 사람이죠? 어떻게 되었을까요? 기도한다고 억울하게 사자굴에 갇히게 됐는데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막아서 다니엘을 물지 않게 했고요. 오히려 편안하게 사자들 옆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보좌의 능력을 누린 거예요. 결국엔 다니엘은 살아났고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빠져나온 사실을 왕들과 주변 모든 사람들이 다 보게 되었어요. 여봐라, 다니엘을 억울하게 갇히게 했던 사람들을 오히려 사자굴에 쳐넣어라. 그리고 이제 너희들은 내가 새 법을 만들겠다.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해라. 다니엘의 하나님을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은 다 죽이고 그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어라. 왕이 오히려 이렇게 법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다니엘의 하나님을 믿도록 만들었어요. 이게 바로 렘넌트의 기도의 능력이에요. 이게 바로 보좌화의 축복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나의 생각과 호흡을 기도로 할 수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주변에 전달됩니다.
자, 오늘 한번 시작해 보세요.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또 점심에 자기 전에 이렇게 세 번씩만 기도해도 하늘 군대가 움직이며 우리 렘넌트들 주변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정말 행복한 시간, 힘을 얻는 시간, 감사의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내가 살아나게 되면 내 주변이 살아나고 이렇게 현장과 전 세계도 살아나요. 우리 렘넌트들 정말 기도의 힘을 갖고 보좌와의 축복을 갖기를 바래요. 정말 교회를 살려야 돼요. 무너져가는 세계교회를 살리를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현장을 살려야 돼요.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죠? 영적인 재앙이 닥쳐도 똑같아요. 그곳을 살리고 현장에 세계의 빛을 비칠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자, 눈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나를
시대와
시대와
미래 살릴
미래 살릴
렘넌트로
렘넌트로
부르셔서
부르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의 호흡과
나의
생각이
생각이
모두
모두
기도가
기도가
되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내게 주신
내게 주신
보좌의 축복으로
보좌의 축복으로
현장과
현장과
세계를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